신태용 매직 인도네시아 12월 FIFA 랭킹 포인트 상승폭 전세계 1위. 인도네시아 국가대표팀이 12월 가장 큰 FIFA 랭킹 포인트를 얻은 팀으로 꼽혔다. 국제축구연맹은 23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12월 FIFA 랭킹을 공개했다. 인도네시아는 지난달 11.13점을 추가, 두 계단 상승하며 164위를 기록했다. 자국 역사상 최고의 성적이다. FIFA는 지난달만 따지면 아시아 팀 중 가장 나아진 팀은 인도네시아였다라고 전했다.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는 지난 FIFA 랭킹 발표일인 11월 19일 이후 미얀마와 한 차례 A매치를 치렀다. 이 경기에서 4-1로 대승을 시작으로 A매치 7경기 연속 무패를 달렸다. 인도네시아는 2020 아세안 축구연맹 챔피언십에도 참가 중이다. 동남아시아 축구연맹에 속한 10개 팀이 출전한 이 대회에서 인도네시아는 3승 1무를 거둬 B조 1위로 조별리그를 통과했다. 이후 열린 4강에서는 싱가포르를 상대로 1, 2차전 통합 스코어 5-3 승리를 거둬 결승에 안착했다. 결승전 상대는 태국이다. 29일 1차전, 내년 1월 1일 2차전을 치른다. 인도네시아는 역대 스즈키컵에서 5차례 결승 무대를 밟았으나 모두 준우승을 거뒀다. 신 감독이 이번에 우승 트로피를 든다면 인도네시아 축구 사상 첫 스즈키컵 우승이다. 한편 이 기간 가장 순위가 많이 오른 팀은 알제리, 카타르, 태국이었다. 세 팀은 인도네시아에 비해 점수를 많이 쌓지는 못했으나 비슷한 랭킹의 타팀 대비 많은 점수를 얻었다. 알제리는 2021 피파 아랍컵 우승을 차지했으며 카타르는 이 대회 3위를 기록했다. 태국은 인도네시아와 함께 AFF 스즈키컵 결승에 올라있다. 글 조영훈 기자 사진. 게티 이미지 게티 이미지 코리아. 축구 미디어 국가대표 베스트 11, n 베스트 11, 닷컴 저작권자 베스트 11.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 링크.